過去の一時期、韓国国民に対し植民地支配により多大の損害と苦痛を与えたという歴史的事実を謙虚に受け止め、これに対し痛切な反省と心からのお詫びを申し上げました。
김대중 대통령과 오부치 케이조 일본 총리는 오늘 정상회담에서 불행했던 과거사를 정리하고 포괄적인 협력 원칙을 담은 이십일 세기 새로운 한일 파트너십 공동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이 공동선언을 통해 일본은 처음으로 과거사에 대한 반성과 사과를 공식 문서로 밝혔습니다.
어, 이것을 문서로서 정식으로 발표했고 또 어, 과거하고 달리 한국을 직접 지명하고 사죄하는 어, 그런 그 뜻을 표했기 때문에 에, 형식에 있어서 또 이것이 갖는 무게에 있어서 아주 과거하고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노태우 대통령 때 일본 국왕은 통석의 마음이라는 애매한 표현으로 사과했습니다. 또 김영삼 대통령 때에는 한반도에 크나큰 고난의 시기가 있었다고만 말해 일본이 가해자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가해자가 일본이고 피해자가 한국이라는 점을 명백히 하고 사죄라는 보다 직접적이고 분명한 표현으로 사과했습니다.
국교가 시작된 이래 삼십삼 년이 됐는데 아직도 어, 일본 천황의 한국 방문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어, 매우 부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일본 국왕 초청은 현재의 한일 관계를 보다 높은 차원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양국 정상이 진정한 동반자 관계를 위해 시급하다고 인식한 것은 상호 교류입니다. 김 대통령과 오부치 총리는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 정상회담을 갖고 각료 간담회를 조기에 재개하며 차세대 소장파 의원들 간의 교류를 장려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한일 양국의 협력은 이십일 세기를 우리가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일본의 이익을 위해서나 한국의 이익을 위해서나 이거는 절대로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본 문화에 대해서 상당한 속도를 가지고 개방을 추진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김 대통령은 특히 일본 문화의 개방 방침을 천명함으로써 협력 분위기를 더욱 고취시켰습니다.
오부치 총리는 이십일 세기를 향한 한일 공동선언은 반드시 현실로 만들어야 하며 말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면서 때문에 지도자들의 책임이 무겁다고 말했습니다. 김 대통령은 이에 대해 양국 국민들이 서로 성심을 갖고 이해하고 존중할 때 참된 선린 우호가 이루어질 것으로 믿는다고 강조했습니다.